네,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휴림로봇, 아, 우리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임들 다행히도 휴림로봇가 아, 지금 반등의 구간을 주면서 마음의 안심은 좀 되셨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과연 정말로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이 재료들이 남아 있을지 제가 이번 시간 통해서요, 이십육 년도에 대한 상세 일정과 더불어서 또 어떤 수주가 남아있고 어떤 엠오유 계약 체결이 남아있는지 이 레퍼런스 부분을 전체적으로 체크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한 가지만 부탁드리자고 하면은 이 좋아요 버튼은 꼭 눌러주셔서 다른 개인 주주님들도 꼭 이 내용을 보고 가실 수 있게끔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과거에 우리 주주님들과 이 아래 구간에서부터 대응을 도와드리면서 수익권을 또 챙겼던 종목이었죠. 자, 그러면 지금 구간 보시면은 여러분들 휴림로봇가 어떻게 보면은 말도 안 되는 속도로 올라왔었어요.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이 내려왔을 때 이게 뭐 악재가 떠서 내려온 거야? 그냥 뭐 대, 그냥 대주주에 대한 매도, 이 매도 물량이 있을 거다라는 어때요? 막연한 심리 속에서 떨어진 거야, 여러분들. 장내 매도할까봐. 그러면 이게 지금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은 뭐예요? 저는 개인들의 물량을 한번 털어냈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 털어낼까? 여러분들 주가 떨어지려고 털어낼까? 아니겠죠. 더 큰 상승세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아래 구간에서 물량을 다 받았단 말이야. 제가 잘 봐요. 지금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현재 이 흐름에서 있죠. 여러분들 외인과 기관들은 엄청난 매수세를 아, 또 들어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얘네들이 떨어질 때도 우리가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 이 구간에서 매도하는 물량이 발생된 거죠. 자, 근데 이 물량들을 다 어떻게 했습니까? 결국 받아냈다라는 거야. 이 점을 꼭 인지를 하셔야 돼. 자, 그러면 지금 이 구간에서 지지라인 만들면서 엘리어트 삼파동으로 올린 이후에 주가를 급락시켰지만 지금 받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여기서 다 받았어. 여러분들 이 물량을 왜 받았을까? 다시 한번 주가를 돌려내는 흐름을 만들어내면서 동시에 어떻게 하려고? 주가를 또 끌어올리려고겠죠. 자, 그럼 여기에 대한 거를 우리가 고민을 하실 때는 어떤 걸 생각해 보셔야 되냐면, 자, 그럼 이게 올라갈 재료들이 있어라는 고민을 해줘야 되는 거야. 지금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요, 원전 해체 로봇뿐만 아니라 유럽의 자동차 제조사 대상으로 에이치에이아르 죄송해요. 에이치에이알엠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그다음에 북미 유럽에 대한 서비스 로봇까지 확대를 시키면서 어때요? 주 증축을 이뤄내고 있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로봇과 에이아이 원전 테마가 같이 엮여 있기 때문에 이 성장에 대한 스토리 value가 어때? 굉장히 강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조만간 이십육 년도 사월에 또 어떤 일정이 있습니까?
노란봉투법에 대한 시행 일정이 있죠. 그럼 로봇주들은 다시 한번 또 어때요? 강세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럼 우리가 거래량에 대한 변화를 봤을 때 지금 외인들이 매도합니까? 아니죠. 칠 퍼센트에 대한 비중을 아, 들고 가고 있고요. 지금 대차거래 잔고를 보시면은 우리 주주님들 걱정되는 요인 중에 하나가 이런 걸 거예요. 어, 선생님, 대차거래 잔고가 사백십만 주가 아직 쌓여 있는데 그럼 주가 내려가는 거 아닙니까? 라고 또 고민을 하실 거란 말이야. 근데 주가를 지금도 아직까지 들고 있다라는 거고, 대차가 쌓여 있는 이유가 뭘까? 저는 이 반등의 구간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대차 물량을 아직 빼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세력들도 물량을 올릴 때 자기들의 물량만으로 주가 올리기 어때요? 굉장히 버겁단 말이야. 그러니까 대차 거래량을 이용해서 지금 여기 있는 물량에 또 갭을 메꿔줄 겁니다. 근데 아마 이 구간 메꿀 때는요, 여러분들 주가 한번 다시 출렁일 거예요. 그러니까 봐봐요. 요 구간 있죠. 요 구간 이만 원대 구간, 여기를 메꾸고 나서 다시 한번 주가 뺐다가 눌렸다가 다시 어때요? 돌파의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자, 그럼 우리가 도대체 왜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 이유들이 왜 남아있는지 명확하게 또 체크를 하고 가셔야겠죠. 제가 지금 시간부터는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과 더불어서 휴림로보트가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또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근데 제가 한 가지만 부탁을 드리자면 우리 주주님들이 이 구간을 보실 때만큼은요, 반드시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셔서 다른 개인 주주님들도 꼭 영상을 체크하고 가실 수 있게끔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주가 상승에 대한 원인을 보면은 노란봉투법에 대한 수혜와 정부의 대규모 지원으로 인해서 주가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라왔죠. 자, 그리고 실적에 대한 turnaround를 같이 가지고 왔었고, 핵심 포트폴리오 산업 부분을 보면은 산업용 협동 로봇뿐만 아니라 스마트 물류에 대한 솔루션, 지능형 로봇까지 같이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십육 년도에 굉장히 큰 글로벌 시장 확대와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수출을 예측하고 있어요. 그러면 일 분기 때는 어떤 이야기들이 나올 거냐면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플랫폼 통합 솔루션을 상용화시킨다. 이 플랫폼이 출시가 된다라고 그러면 주가는 다시 한번 올라가겠죠. 아직 뉴스로 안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물류 자동화를 완성시키면서 포웨이에 대한 셔틀 개시를 가져갈 거고요. 이 차 전지에 대한 공급의 납품과 이 분기 때부터는 유럽에 대한 수출이 본격화되면서 에이치에이엠알에 대한 공급이 시작될 겁니다. 그리고 이 분기 때 가장 큰 거는 이 원전 해체 로봇이에요. 이거는 유럽도 원하는 거고요. 미국 시장도 원하고 특히 일본 시장에서 엄청나게 원하는 로봇 중에 하나예요. 자, 그럼 휴림로보트가 원전 해체 로봇을 상용화시켰다는 이야기와 함께 반도체 라인업에 대한 공급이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상반기 때만 해도 어때요? 수많은 돈들이 들어올 거라는 거야. 자, 그리고 삼 분기 때부터는 이 해외 시장에 대한 진출과 스마트 물류에 대한 상용화가 본격화하기 시작하면서 사 분기 때부터는 차세대 로봇에 대한 양산과 파이브지 자율주행 로봇으로 주가를 다시 한번 끌어올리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포기해야 될까? 아니에요. 저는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우리 주주님들 분명히 이 종목을 들고 가실 이유는 명확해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만약에 하락이 한 번만 나오더라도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대부분 또 매도를 고민하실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 우리 주주님들은 확신이 없으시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럼 이 확신이라는 것은 어디서 나오는 거냐? 차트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주가를 움직이는 일정, 즉 공개 자료를 기반으로 한 이 체크 포인트를 알고 계실 때 나오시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레포트 파일과 이십육 년도 상세 일정표를요, 이 자료들을 텔레방 안에 전부 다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 휴림로봇 아무래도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또다시 혼자서 대응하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제 개인 번호로요, 문자로 간단하게 입장이라고만 남기셔서 텔레방 꼭 들어오셔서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하면 상관이 없겠지만 내려온다 했을 때 우리 주주님들 또 어때요? 혼자서 우왕좌왕 하실 경우가 많아요. 영상 그냥 종료하시면 저랑 헤어지시기 때문에 헤어지시기 전에 반드시 제 개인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남겨서 꼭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우리 주주님들한테 또 매일매일 아, 수익 창출이 가능한 이 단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도 항상 불안한 이유가 뭐예요? 명확한 목표가가 없기 때문에, 혹은 어디서 사야 되는지 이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항상 단타를 치실 때도 불안한 마음으로 아, 대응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키포인트를 준비했어요. 우리가 확실히 살 수 있는 이 매수가, 제가 이 화살표, 급등 초입 화살표라고 항상 이야기 드리는 거 있죠. 자, 요거를 꼭 여러분들 차트에도 어, 설치를 받으셔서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설치 방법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뭡니까? 목표가를 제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려요. 몇 시에 해드리냐? 제가 여덟 시 사십 분에 여러분들 문자로 넣어드려요. 아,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로 넣어드리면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차트 들어오셔서 삼 분봉으로 바꿔주신 이후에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를 기준으로 드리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링크 솔루션, 아, 보이죠? 제가 링크 솔루션 요렇게 검색을 해서 여러분들 차트에 이 화살표가 떴냐 뜨지 않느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화살표가 떠 있으면은 그대로 매수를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문자를 여덟 시 사십 분에 넣어드린다고 했는데 어떤 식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냐면, 잘 봐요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넣어드린단 말이야. 여러분들 보이죠? 지금 정말로 많은 분들이 아, 또 함께하고 계세요. 이제 벌써 이천오백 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이거는 좀 개인정보라 가렸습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문자를 여덟 시 사십 분에 넣어드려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종목명과 함께 매수가와 매도가를 정확히 체크해 드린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에도 고민이신 게 그거야. 요거에 대해서 이 화살표만 갖고는 또 우리가 어때요? 살 수가 없어. 검색기에 초입 검색기 나왔다라고 해서 바로 사지 못하듯이 그런 이유가 있어. 왜요? 나는 이 종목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처음 봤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모멘텀 부분들까지 정확하게 다 어떻게 해드리고 있어요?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왜 올라가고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들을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장 출발하기 전에 이 문자를 받고 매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수익권 두 명이 챙겨 가실 수가 있겠죠. 매일매일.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혼자서 고민하시다가 또다시 실수하지 마시고요. 나는 이 장전 문자를 좀 참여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번 문자로 간단하게 장전이라고만 넣어주시면 되고, 자, 추가적으로 화살표랑 급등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텔레방 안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넣어놨어요. 지금 급등 초입 검색기와 함께 이 화살표 보이죠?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제가 몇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 잘 봐. 지금 검색기 아무거나 뜨는 거 누를게요, 여러분들. 자, 오텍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급등 초입 지점에 알려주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아무거나 누르는 겁니다. 자, 뉴인텍도 어때요? 지금 올라갔을 때 알려줍니까? 아니죠. 급등 초입 직전에 알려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 화살표랑 장전만큼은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거는 다 당연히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아, 요것만큼은 꼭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좀 매일매일 수익권 얻어 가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지금 또 이 종목 놓치시면 아, 또 후회하십니다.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와 함께 이차전지에 대한 value chain을 같이 가져가고 있는 이 히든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 좀 공개를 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 개인은 또 팔고 있고요. 외인과 기관은 어때요? 또 쌍끌 매수를 이어가고 있어요. 자, 지금 그러면 공매잔고 물량이 굉장히 중요한데 공매잔고 물량 어때요? 지금 내려와 있습니다. 그럼 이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해서 들어오면서 이 종목에 대해서 지금 아래 구간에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물량을 매집해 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종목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박스권 상단부에 와 있어요. 아래 구간에 대해서 상단부에 와 있고, 제가 이건 예시로 가져왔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가 항상 보셔야 되는 거는 이 공매율 부분을 반드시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왔는지 들어오지 않았는지 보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다음 구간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오 년 이상 매집을 진행을 했고요. 유통 비율이 삼십 퍼센트 품절주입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도 저는 솔직히 말하면 엄청난 상승세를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좀 예측을 하고 있어요. 지금 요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이 앞전에 있었던 박스권 구간에서도 어떻게 했습니까? 물량 소화를 끝냈죠. 지금 여기도 어때요? 마찬가지란 말이야. 그러면 지금 이들이 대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출발 준비를 앞서 나가고 있어요. 지금 얘네들의 섹터를 조금만 얘기해드리면 에이아이 on-device 관련주랑요. 그리고 이 차 전지에 대해서 같이 엮여 있단 말이야. 그럼 이십육 년도도요. 또 어때? 굉장히 크게 갈 종목이에요. 근데 가격 라인은 어때요? 굉장히 낮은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백만 원만 넣어놓으셔도 어때요? 굉장히 또 큰 수익권을 만들 수 있는 종목이죠. 그러면 우리가 왜 지금 이 종목을 들고 가셔야 되냐? 지금 극심한 저평가 구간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강력한 모멘텀으로 신규 대형주에 대한 수주가 임박해 있어요. 또다시 대형 고객사들과 계약을 맺은다라고 하면은 이 이야기들이 뉴스로 나왔을 때는 이미 늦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신사업에 대한 매출이 또 확정되게 된다라고 하면 폭발적인 성장을 또 가지고 올 수 있는 아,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전 그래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온다라고 생각을 해요. 망설이는 순간 기회는 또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영상을 만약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고 하시면요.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간단하게 히든이라고만 보내주세요. 제가 이거를 왜 공개를 못 드리냐면 제가 만약에 영상에서 그냥 이 종목을 막 뿌려버리잖아? 그러면 개인들의 추가 매수세로 인해서 종목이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반드시 제 개인 번호로요. 히든이라고만 문자 간략하게 남기셔서 꼭 이 종목만큼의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